이따 보고 또 한 명 납치할 수 있으면 납치하면 좋긴 한데.
그러면 좋죠.
한동안 이거만 했는데 앵저씨 시청자 중에 없어?
예? 아이, 이, 전에는 있는데 어, 스트리머랑 같이 한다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 갔나봐요.
지금은 없어?
원래 전에는 시청자랑 같이 했거든. 뭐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아니 뭐 스트리머야 우리도 뭐 서로 시청자하고 서로 동네 아저씨 옆집 아저씨들 모여갖고 그냥 저기 뭐야 정자에 앉아갖고 막걸리 까면서 하듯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던 거지 뭘.
그죠?
뭘 마법 쓰고 있어 이 새끼야.
게다가 뭐 워카 워카 보던 분들이라서.
맞돌이 찾아. 맞돌이 맞돌이.
맞돌이 어디? 무슨 캐릭인데?
아 그니까 아니, 맞돌이 빨리 찾으라고.
어, 이 새끼는 맛없고 전사가 좀 튼튼하긴 한데 전사 조심해.
맛있, 맛있는 활 들고 있는 애 없나?
파이터 조심해야겠고, 파이터는 조심해야겠고,
아 맞돌이들 없는 것 같은데 이번 판.
암살자도 레이피어 하나 들고 있고. 아씨, 너무 맛없는데 이것들. 이번에 함정 잘 설치하면서 한번 삼 대 이 한번 해봅시다.
성공!
두 개. 아, 세 개.
성공 사십사.
바지까지.
좋았어. 가자.
아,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왼쪽으로 해서 바로 가면 있는 거 아니야?
있을지도 모르죠. 그럴지도 모르죠.
거기 먼저 가서 팜, 팜, 팜 해야 돼. 맞돌이 먹으러 가야 돼. 비켜. 이 맛동산 같은 새끼들아.
<laughs> 맛없다.
그런 거 없어. 아, 컷. 응? 이게 안 맞아?
컷! 맛없다. 아, 여기는 보석이 많지만 다 모조품이구나. 거의 다.
의지 이짜리?
거의 다 모조품이네. 아, 반지는 좀 쓸만하네.
뭐,
예. 힘과 수완, 의지, 결의,
쟤네 일로 안 왔을라나?
주전자 투구. 오! 오! 레인저 옷! 일로 와봐.
잠깐만.
아, 예, 가, 제가, 제가 들고 갈게요. 와, 보라색 옷 개 좋은 거 떴어.
안 털렸어, 안 털렸어. 앞에 안 털렸어.
여기요? 떨어졌어요?
오, 오십 짜리야?
오, 맞돌이 맞돌이.
와, 개 좋은 게 여기서 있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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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 그 모닝스탄 잘 갖고, 아니 전군 잘 갖고 있죠?
예.
아, 그럼 됐어. 내가 내가 뒤지는 게 맞아.
아, 여기 지나갔구나. 나왔다. 문 열려있죠? 예, 지나갔어.
앞에 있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탑 가운데. 지금 좀비를 따라가는데.
그래서 템 쓸만해 보임?
어, 쟤, 쟤 좀 뭐 좀 먹으네요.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로 가자, 앵주. 여기. 여기로 왔어. 너 활 있어? 여기? 밑으로 가면 목 때문에 안 되네.
아, 이 저 새끼 저거
예?
골치 아픈 데로 들어가네. 그냥 아래로 직진하는데요? 쟤? 어차피 올라오려면 여기로 와야 돼.
질러버.
올라와야 돼. 다 죽고 다 잡고서라도 와야 돼.
앞에 왔, 아니. 어디 갔냐?
모르겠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보일 때가 됐는데?
에이.
에이, 맞돌 아이템 안 주려고. 저 혼자 했네.
보스 잡아요? 아, 근데 뒤통수 당할 것 같아가지고 걱정인데 이거.
근데 콜록콜록 하는데?
회복하고 있어요?
콜록콜록 앵저씨가 한 거야?
네, 저거 한 거예요.
뭐, 어딨냐?
그러게요.
가는 길이 있나봐. 발소리가 없어.
없어요, 없어. 근데 여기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쟤는 자기장상.
아니, 저 빠지는 길이 있나 보지, 어디.
내가 알기로는 없는데 왜 올라오는 길이? 딱히? 올라오더라도 여기 있잖아요. 밑에 이 층. 여기로 빠져나가는 길은 있는데 그 이상은 없는데? 올라오려면 여기 통해서밖에 안 되는데? 아, 있다! 밑에! 밑에 있다!
아직 있어, 밑에?
예, 아직 있어요.
아, 있다, 보인다.
들어간다, 안쪽으로. 어? 가둬놓고, 아, 안된다. 쏴버려.
응, 쏘고 있어.
자기장 옵니다. 어떻게 할까요? 들어갈까요?
쏘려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요? 오케이.
따라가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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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입구에서 막을게요. 와, 와주실 수 있죠?
응. 고, 골로? 골로 어떡하지?
오케이, 오케이. 음, 가운데로 올라오고 있었어.
와. 나 우린 널 죽이고 갈 거야. 와.
안 나와.
와, 이 자식아.
죽은 거 같아. 죽음의
가죠, 그럼.
아니구나. 발소리 있어.
아유.
발소리 있어. 발소리 있어. 뭐 있잖아. 와야 되나?
쏴요!
맞네. 헛.
끝.
<laughs> 털고 와, 털고 와, 털고 와.
아유, 우마이, 우마이. 와, 이 새끼 맛있네. 아이고, 기본템을 다 갖고 왔잖아.
털고
아, 진짜 귀여운 놈. <laughs> 알몸 됐다.
와, 털고 와.
<laughs> 알, 알몸 됐다.
아니, 같이 가능해요. 이제 한 자리 있어갖고 이 판 끝나고 같이 하시죠.
어디로 가셨지? 뒤로 가셨구나. 오케이.
어, 여기 여기.
불쌍한 놈. <laughs>
이렇게 맞돌이었어요? 아니면 뭐 마세요? 왼쪽으로 바로 빠질까요? 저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서클이 있죠?
그러죠. 에, 관리인 의복인데 드시겠어요? 하나 더 있는데? 어, 떨구게요.
음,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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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여기 대충 빼고.
오. 이거 그럼 관리의복 이거 떨굽니다.
네?
뭐야 이거? 쟁여둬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되고. 여기 부숴줄게.
좀비랑 싸우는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뒤쪽인가? 뒤쪽? 뒤쪽쯤이었던 것 같은데?
뭐, 저긴가 보다. 저기 더블유 문 열려있는데. 아, 더.
사람 있다 저기.
아, 앞에 정면.
예.
삼백사십오 도.
뭐야? 존나 잘 쏴.
와, 존나 아파. 어, 이거 빠져야겠어요.
나도 한 발씩 받고 있어. 하나 컷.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응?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함정, 함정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들었어.
함정 있나?
안 보이는데?
없고.
응. 오른쪽에 하나 죽였음.
둘 죽였네요.
둘 죽었네? 아닌데?
둘, 둘인데?
하나밖에 안 죽였는데?
지, 아, 지, 지 친구를 죽였구만.
이건 못 판테 죽었나봐. 사십칠 장궁이었네. 아, 뭐야.
어어, 활 쏜다. 미친 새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가자. 사십칠 장궁?
이야, 이렇게 템을 완전히 복구하네.
하나 컷. 팔 맞췄고. 나이스. 야, 안 돼, 니네.
와, 몇 킬 하신 거야? <laughs> 다른 팀이네. 예, 사십이 장궁. 사십이 장군.
여기 지금 사십칠 장궁이랑 사십사 장궁 끼고 있어.
와.
음, 미쳤다. 나 방금 샷발 오졌다, 진짜. 인정.
<laughs> 에, 얼마나 맛있나 볼까?
내가, 나도 나한테 놀랐다.
근데 이 앞이 좀 문제겠네. 잠깐만.
흥이 있네. 오.
잠깐만, 나 힐 거의 다 썼거든요, 개인이.
음, 잠깐만.
한번 펼쳐주세요.
동반장 죽어야겠는데? 아, 이거 두 칸짜리라. 아. 일단 한번 가자.
지금 빨리 그, 그, 아, 예?
아, 그래?
아, 그거 좀 펼쳐주세요, 지금. 예. 어, 이거 한 바퀴 돌아, 뒤로 돌아야겠다. 우리가 왔던 뒤로. 아, 아니구나. 이쪽, 일단 이쪽 뒤로 가서.
응, 응.
아, 정면 맞구나.
글로 가서 우- 우회전해야 돼.
정면에서, 예.
아닌데? 왔던 길로 가야 돼.
아니야, 정면 맞아요. 정면 맞아요. 정면에서 돌아야 돼요.
아, 왼쪽으로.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함정이 있으니까, 아니다, 반대인데? 뒤인데?
움직여보면 답 나오지.
지도 보니까 함정이 있고 그러니까 저기 막혀 있거든요. 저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여, 여긴데? 어, 거기 함정도 막혀.
함정 털렸어, 함정 털렸어, 함정 털렸어. 여기가 맞아, 여기가 맞아.
어, 앞에 포탈 하나 열려있다. 아무도 안 쓴 포탈.
오. 근데
체력 신단 있고. 야, 이걸로 빠져나갈까? 아닌가?
두 개인가요?
하나밖에 안 보여.
아, 좆됐는데 그럼.
잠깐만. 여기 열어볼게. 어, 스킬이 지금 바닥 나갔고. 여기 몹 있어. 아, 씨발. 안 된다.
이 층 가죠? 이거 너무 늦었어요. 이 층 가죠? 아씨.
다치면 끝나. 먼저 갈게. 미안해.
예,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그거, 그거 빨리 빨리 빨리.
늦었어. 아, 이거 레인저라면 됐을까?
그러니까 로그 로그에도 안 됐던 것 같아. 한 명은 넘어갔네. <laughs> 아, 아깝다.
얘는 기본템이네?
오케이. 걔는 뭐 하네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활제비 파티 껴주시나요?
아, 이활?
네, 투활.
아니, 저 제 거 장공 하나 줄게요.
상관없어요. 예.
아, 자.
아니, 저 우리 우리 팀 뚝배기만 안 까면 돼.
<laughs>
<laughs> 우리 팀, 우리 팀 뚝배기만 안 까면 돼.
아, 대신에 저희 저 물주입니다. 사백삼십오 원 있어요.
어, 지금 저희 칠백 원 있지 않아? 앵주?
아, 난 천 원에서 시작했는데. 음, 음.
아, 음.
어?
<laughs>
세상에. 감히 깝치지 깝치면 안 되겠구만.
예. 저, 저, 저희도 좀 잘 버는 편이라.
<laughs> 예. 예, 이래도 어, 순위권에서는 많이 좀 올라갔어요. 예.
가죽.
생존, 생존 위에서는 오백 위 정도. <laughs> 네, 얼-, 얼마 안 되나?
야.
무장용검 하나. 그럼 무장용검, 아, 잠깐만. 우리 자꾸 무기 사면은 꼭 뒤져가지고. <laughs> 그게 문제.
아, 방금 너무 아쉬웠어, 진짜.
근데 방금 개잘 싸웠다.
어, 둘이서 이 대 삼? 야, 씹었어.
응.
그냥 씹어 먹었어. <laughs>
아, 그냥 다 씹어 드시던데요.
근데 내가 한 게 아니라 거의, 어?
뚝배기, 뚝배기 따버렸어, 개새끼.
어. <laughs> 아, 저 아저씨 혼자서 다 한 거야.
창틀로 넘었어? 나도 써, 개새끼.
<laughs>
어, 저 최종병기 활본 줄 알았어요.
억바, 억바 노노요? 어, 억바 앉았습니다. 예.
아, 근데 헤드를 세 대를 꽂았는데.
아, 그러면 이거 활 하나 드리고.
넌 죽어라 뒤에서 힐하고 버프하고 힐하고. <laughs>
이 정도면 그 급이 맞지 않나.
누가님 이거 아이디 뭘, 뭐라고 쳐야 돼요?
그거밖에 안 했어.
아, 어디에다 적어드릴까요?
그냥 지금 뭐 불러주셔도 되고 아니면 잠깐만 다시
M U S I C G A R U.
M U S I C G
A R U.
J J G 아
A R U.
A R U.
G A R U.
네.
어, 영어가 자꾸 이상하게 내, 내 귀가 이상한가 맞죠? 아. 나, 나, 나 뭐, 나 뭐 하려고 그랬지? 아, 맞다, 맞다, 맞다. 뭐야 이거? 이 품질 왜? 아, 맞아.
혹시 이거 레벨 높을수록 높은 사람 만나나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모르겠어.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탈출 만등. 베테랑 모험가 오천 등인데? 앵주 몇 등이야?
어.